자, 아쉽다. 맞아. 자, 자, x제곱 더하기 3xy 더하기 4y제곱이 0 이상임을 증명하세요. Xy는 실수. 자, 얘들아, 지금 요거를 보기에 앞서서 우리 유식이랑 지금 제가 식 하나 더 써줄게. 자, x제곱 더하기 xy 더하기 y제곱이 0 이상. 비슷해. 비슷해. 또 하나 더 쓴다. 일단 요거 하나만 하자. 자, 요거가 0 이상임을 항상 증명하는 방법이 얘 증명한 거랑 크게 다르지 않거든? 일단 요거부터 한번 살펴보시면은 얘 아이디어는 요거야. 제곱 더하기 제곱 이렇게 만드는 거야. 그래서 기본적으로 요 안에 뭐가 들어갈 거냐? 실수가 들어갈 거야. 그래서 실수는 제곱하면 어떤 성질이야? 항상 양수야?
0 이상.
0 이상이지. 얘도 0 이상이야. 그래서 결국엔 얘가 0 이상이라는 거를 증명할 거야. 됐어? 자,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얘들아, 지금 보고 계신 요식 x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놔. 그 말은 x만 문자로 봐. y는 문자 아니야. 그럼 식 어떻게 써야 되게? x제곱 플러스
Y
yx. 집중해. 더하기 같이 하는 거야. y제곱. 일단 여기까지. 자, 여기서 완전 제곱식을 요거 가지고 만들어야 돼. 요거 가지고. 완전 제곱식을 어떻게 만드니? x제곱 더하기 yx. 얘 계수가 누구야?
Y
Y거든? 요 y의 절반의 제곱이 상수항으로 있어야 돼. 이거 절반 얼마야?
4분의 y분의 2분의 y.
예, 절반이 얼마야? 2분의 y 제곱 얼마야?
4분의 y.
4분의 y 제곱이야. 근데 원래 식에는 y제곱 있지 4분의 y제곱 있지 않지? 그럼 얘가 얘가 되려면 얼마가 더 추가로 필요해?
4분의 3y.
그래, 4분의 3 y제곱이 필요해. 됐지? 그럼 그 다음 줄 끝났어. 드디어 이 앞에 거 요게 무슨 제곱식이 돼?
2분의
완전 제곱식이 돼. 얼마? X 플러스 2분의 1y의 제곱 그리고 더하기 4분의 3의 y의 제곱.
그러면은 앞서 얘기했지만 얘는 무조건 어때? 실수에서 제곱해버렸으니까 0 이상이고 4분의 3이란 실수에다가 y란 실수를 제곱해서 더했으니까 얘 또한 당연히 0 이상이고, 그러니 당연히 이 결과 항상 0 이상이라는 거 성립해 안 해?
네.
한다고. 똑같아. 살짝 달라. 숫자만. 그 외엔 똑같아. 그치? 한번 그냥 바로 반복해버릴게. 그래서 얘들아, 보자마자 얘 누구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하셔야 돼?
X
똑같이 x에 대해서 x제곱 더하기 3yx 더하기 4y제곱. 됐죠? 자, 그러면은 x의 계수 1창 x의 계수 누굽니까? 얘들아, x의 1창의 계수 누구야?
4y
4y. 요거의 절반의 제곱이 필요하지? 이거 절반 얼마?
2분의 3 4분의
이거의 제곱 얼마? 4분의 9y 제곱이 필요해. 완전 제곱식이 되기 위해서. 자, 그럼 4분의 9y 제곱이 4y 제곱이랑 다르잖아. 그치? 4y 제곱이 되려면 얼마가 더 필요하니? 4분의 16이어야 4가 되는 거잖아.
7
근데 4분의 여기 9가 있으니까 4분의 얼마?
7
7y 제곱이 추가로 있으면 4y 제곱 되네. 등호 같은 식이니까. 그럼 드디어 얘가 무슨 제곱식?
완전
완전 제곱식. 자, 어떤 완전 제곱식이 되니 얘들아? X 플러스 2분의 3y의 제곱 하고 그 뒤에 4분의 7y의 제곱.
2분의 3
그럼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실수는 제곱되면 무조건 얼마 이상이야?
0.
다 0 이상이야. 그치? 다 0 이상이고 얘도 다 0 이상이야. 그래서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쓰시면 돼. 그치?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고 계시면 돼요. 유창 됐니?
네.